이 크신 은혜와 사랑 앞에서 과연 내 마음속에 정말 겨자씨만큼이라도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서게 되겠습니까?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코에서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그 순간 싸늘한 죽음이 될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참 그렇습니다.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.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. 그렇게 말합니다. 다윗은 자기 아들을 살릴 수 없었습니다.